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심장, 수많은 혁신과 성과를 이룬 나라, 대한민국은 근간기술부터 첨단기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포탄이 쏟아지던 잿더미를 딛고 일어나 기적 같은 희망을 빚고 경제 성장의 초석이 된 경부 고속도로부터 케이티엑스와 반도체까지 끝없이 달려왔습니다. 이제 한반도를 넘어 지구 반대편에 마천루를 세운 대한민국. 그 수많은 기적과 세계로 나아가는 기술의 중심에는 기술사가 있었습니다. 기술사회의 육십 년 역사와 함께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술사, 그리고 기술사의 뒤를 든든히 지키는 한국기술사회가 있습니다. 첫 출범부터 지금까지 기술사의 권익 확보 및 직무 개선, 기술력 향상 등을 통해 국민과 공공의 안전, 국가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며 기술사들과 함께했던 한국기술사회가 어느덧 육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국기술사회는 지난 육십 년 동안 과학기술 최고 전문가로 이루어져 있는 기술사를 적극 지원해오며 변화에 앞장섰습니다. 기술사법 및 관련 법령의 재개정 추진을 통해 기술사의 법적 지위와 역할 확대를 추진하고 공공의 안전 확보를 위해 우리 기술사가 기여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한국기술사회는 전문 지식과 직무능력 향상을 주도하고 회원들의 권익 향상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재능기부 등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기술사 제도를 국제표준에 부합하는 선진국형으로 개선하여 상호인정 체결 등 기술사의 해외 진출을 지원해왔습니다. 지난 육십 년 한국기술사회의 지원과 함께해온 기술사 여러분의 땀과 열정은 대한민국 산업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철강 산업의 기초가 된 포항제철과 세계적인 기술 수준의 조선기술과 한국형 원자로 개발, 산업의 쌀 반도체, 세계 최고의 허브공항으로 자리 잡은 인천국제공항까지 대한민국의 근간을 이뤄온 기술사. 노력의 역사는 첨단 산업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만든 케이티엑스와 기술력이 빛난 초고층 롯데월드타워와 같은 기술 집약체의 건설부터 세계 최초로 이뤄낸 파이브지의 상용화, 날로 발전하는 자율주행 기술 등의 정보통신 산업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어온 동력, 기술사의 활약은 어느덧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무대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석유 플랜트, 싱가포르의 메리나베이 샌즈 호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수주와 부르즈 할리파 시공을 성공적으로 이뤄내 한국의 기술력을 널리 알려 나라의 이름을 드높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기술사가 다양한 글로벌 현장을 일궈나갑니다. 기술에 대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하는 기술사는 한국의 에이아이 기술과 아이씨티, 스마트 건설 기술력 등을 통해 전 세계 수많은 현장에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를 잊지 않고 현재를 지원하며 미래를 열어가는 한국기술사회는 지난 육십 년처럼 앞으로도 기술사 한 명 한 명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곳곳에서 기술사의 역사, 육십 년 역사를 지켜온 주인공, 더 높고 튼튼하게 뻗어갈 대한민국의 기술사를 응원합니다. 한국기술사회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기술인과 함께 달려나가겠습니다. 기술사회의 역사와 함께 변화와 혁신의 실천을 이뤄나가는 한국기술사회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